안녕하세요, 임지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가면 모드를 이어서 이제 가면 모드 아니 하는데요. 어, 시끄러 아니다. 효과음 괜찮아야겠다. 음, 그럼 친구 신청 볼까? 없고, 친구 신청하실 분은 친구 하셔, 친구 신청하셔도 바로 받아드립니다. 오, 맞네. 많아, 많아. 그러면 일단은 경도 모드 하죠. 자, 갑니다. 헛, 타자 신경! 이야, 굉장히 느려요. 죄송합니다. 느려요. 저 느려요. 되게 느려요. 느려요. 느립니다. 꺾어덕 치킨님 어서오세요. 으아, 다 나가버렸어. 다 나가버렸어. 다 나가버렸어. 음, 무슨 노래, 노래 같은 거 추천하시면 제가 받아드립니다. 링크, 링크 주세요. 링크. 어, 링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링크. 어, 이거 해야겠다. 이, 이게 제일 좋아. 경도, 경도 모드에서는. <coughs> 사람이 막 들어와야 되는 시기가 따로 있죠. 오, 이피가님? 우와, 클, 레더가 그거 높네. 랄랄라, 랄랄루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 이피가님, 청율님 어서오세요. 와, 막 들어온다. 한 명만 더. 자, 갑니다. 자, 무조건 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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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clears throat> 아. 아. 오! 오! 우와짜! 우와짜자자자! 자, 피하고요. 피하고요. 바로 쫓아갑니다. 우와! 우와!
브레인, 이피, 빠바빠. 저가 감옥. 빠빠빠. 이 노래가 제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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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사이트 먼저 가. 잠깐만, 여기 또 좀비가 오는 것 같은데요. 좀비가 와요. 직역에 좀비가 와요. 이피카님 뭐하세요? 님이 없으면 우리가 망해요. 나 잠수는 아니겠죠? 잠수, 잠수 아니겠죠? 어떡해, 우리의 브레인 맞아 맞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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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빨리 가자. 아, 저만 남았어요. 어? 오? 야, 인원수 맞는데? 나이스? 저기도 한 명 남았네. 나이스. 아, 자. <clears throat> 가자. 갑니다. B 사이트. 네. 우와! 우와! 샌드위치. 샌드위치 했어요. 언니들이. 그동안 웃긴, 아, 뭐 할 거 없나, 이런 거?
예! 과연? 예, 우리가 이겼다! 우와. 우리가 이겼네요. 지금까지였고요. 뿅!